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대학교 경상학부에 근무하고 있는 홍길표 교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디지털 전환과 이것이 공공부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통상 디지털 전환이라고 번역해 사용하고 있는데, 유의할 점은 transformation에 담겨진 변화의 폭과 깊이가 매우 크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디지털 전환이라는 용어 대신에 디지털 대전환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디지털 전환 또는 디지털 대전환은 우리가 그간 의존해왔던 물리적 기반과 구성요소, 기능 및 시스템 등이 모두 디지털로 대체되거나 전환되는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외형적인 모습 자체가 변화할 수도 있고 본질적인 운영 원리가 변화할 수도 있으며 변화의 영향력 또한 매우 커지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지털 전환은 언제부터 나타난 변화의 흐름을 지칭하는 것일까요? 디지털 전환이라는 용어 자체는 인터넷이 발전한 1990년대부터 디지털 인프라 구축 문제를 중심으로 논의되어 왔습니다. 이후 인터넷 기반 전자상거래가 확산된 2000년대 이후에는 온라인 시장의 확대와 이에 대응하기 위한 기업의 기능 및 사업 모델의 혁신, 정부 및 공공부문에서는 전자정부의 시발점이 된 이른바 e-서비스라는 전자서비스가 확산되는 변화를 지칭하기도 위해 종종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논의되는 디지털 전환의 본격적인 모습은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등 지능형 정보통신 기술이 급속한 속도로 발전하고 아날로그 또는 사람에 의존했던 거의 모든 시스템이 디지털화로 대체가 완료된 2010년대 이후라고 보는 것이 다수의 의견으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2010년대 이후부터 본격 제기된 디지털 전환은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민간 부분에서는 기업이라는 조직의 디지털 전환과 산업의 디지털 전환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조직 차원에서 디지털 전환이 나타나는데, 기업의 다양한 기능이 디지털로 통합되며 새로운 신사업의 기회가 확대되며 사이버 기반과 물리적 기반이 통합되는 CPS 현상, 오프라인과 온라인 사업이 연계 통합되는 O2O 사업 모델의 등장이 바로 이를 보여줍니다. 한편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던 기술들이 디지털 기술로 융합되는 디지털 convergence 현상이 확산되면서 산업 전반에서도 큰 변화가 나타납니다. 디지털로 융합된 새로운 산업이 등장하면서 산업계 지각변동과 산업 간 경계가 모호해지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기업들은 서로 간의 경쟁 협력 관계 네트워크를 재편하는 현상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존 전통적인 산업 가치사슬이 해체 또는 붕괴가 촉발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직 및 산업 차원에서의 디지털 전환은 더 나아가 경제나 사회 시스템 전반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 경제 또는 디지털 전환 사회라고 지칭하는 것이 바로 이 수준의 디지털 전환을 논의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와 경제가 디지털 전환되면 될수록 우리의 삶은 여기에 더 의존하게 됩니다. 공공부문의 관심이 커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겠지요. 정부 및 공공부문의 입장에서 본다면 디지털 전환은 어떤 변화를 요구할까요? 이를 위해 오늘 강의에서는 OECD가 2019년에 펴낸 Going Digital 보고서에서 소개한 디지털 전환의 7가지 속성을 크게 세 가지로 재구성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째, 넓어진 범위와 새로운 공간의 창출 현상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야 합니다. 디지털 전환은 사업이나 활동의 범위, 더 나아가 공간 개념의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합니다. 전자상거래가 활성화된 이후부터 지리적 거리는 더 이상 장애 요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디지털화된 상품이나 서비스의 경우에는 국경을 넘어 글로벌 접근성이 확장되고 있는데, 한국의 오징어 게임이라는 영화가 넷플릭스 OTT 서비스를 통해 전 세계로 순식간에 방송되어 성공한 사례가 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는 온라인으로 지칭되던 사이버 세상을 넘어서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가 융합되는 메타버스 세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상융합경제라는 새로운 활동 공간이 창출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상은 공공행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전통적인 공공행정이 의존해 왔던 행정적 경계의 의미를 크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까지는 특정 자치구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그 특정 자치구의 주민들만을 대상으로 제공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달라져서 해당 컨텐츠 및 서비스를 해당 자치구 주민만 이용하는 것이 과연 합당하고 효율적인가 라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된 행정서비스와 행정적 경계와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해야 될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둘째, 빠른 속도와 변화의 역동성에 신속하면서도 효과적인 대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빠른 기술 변화와 동태적인 환경 변화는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의 기회를 부여하지만 동시에 새로움에 대한 응전의 필요성 또한 증대시킵니다. 혁신의 또 다른 모습이 창조적 파괴라는 슘페터의 말처럼 빠른 기술 변화와 고객의 욕구 변화를 포함한 동태적 환경 변화는 새로운 혁신을 촉진하는 물론 우리가 갖고 있던 기존의 기술, 역량, 사업 모델의 진보화 속도 또한 촉진하고 있습니다. 한 번 성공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움의 또 다른 새로움으로 끊임없이 대응해 나갈 것이 요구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상은 공공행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디지털화의 빠른 발전 속도는 우리 사회가 보유한 제도의 발전 속도를 추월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제도적 변화가 기술이 포함된 디지털 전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제도적 변화가 공공은 물론 민간 부분의 디지털 전환을 가로막는 장애 요인 또는 발전 방향을 왜곡하는 질곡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공공행정은 가능하다면 우리 사회의 디지털 전환을 가로막는 규제를 철폐하거나 정비할 필요성이 있겠지요. 결과적으로 낡은 규제 체계를 디지털 전환에 맞는 새로운 규제 체계로 총체적으로 변화시키는 규제 체계의 전환, 즉 이 분야에서도 일종의 transformation이 필요한 겁니다. 셋째, 무형자산과 가치 창출의 새로운 원천을 활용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디지털 전환은 민간 기업이 활동하는 경제 영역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생활하는 사회 영역, 문화 영역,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이를 통해 기존에는 없었던 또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이 새롭게 재구성되는 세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CPS, 디지털 트윈, 메타버스 등이 바로 이러한 흐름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는 창의성이 새로운 가치 창출의 원천으로 작동하고 있으며 적은 물리적 자원을 갖고도 사업을 일으키거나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상은 또한 공공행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무형자산과 가치 창출의 새로운 원천이 부각되는 현상은 시민들의 역할 및 영향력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즉, 일반 시민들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을 경험을 통해 인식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생각을 제시할 수 있고, 특히 집단지성을 발휘할 경우에는 공공행정의 수혜자가 아닌 문제 해결의 주체로 등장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일반 시민들을 참여시키는 디지털 사회혁신 기회의 활용, 시민들의 참여 및 그 결정 권한을 존중하는 자치행정 거버넌스 실행 등에 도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디지털 전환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디지털 전환 반응에 대해서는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지만 오늘날 다양한 대응 방안 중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기본적인 대응 방안 한 가지를 오늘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디지털 전환과 관련해 나를 둘러싼 세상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왜 중요할까요? 저의 최근 경험을 한 가지 소개할까 합니다. 저는 2021년 11월에 ICT 플랫폼 학회에서 메타버스와 공공기관 대응 방안에 대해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50대 중반이 넘은 교수가 메인 전공 분야도 아닌데 왜 메타버스에 관심을 갖게 됐을까요? 몇 달 전 딸아이와 함께 비트코인 등으로 알려진 암호화폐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던 중이었습니다. 저와 딸아이는 이 문제에 대해 입장이 달라 일종의 논쟁 비슷한 걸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딸아이가 갑자기 아빠, 요즘에는 메타버스라는 사이버 세상에서 그림이나 땅도 사고 팔고 있는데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는 그것들에 비하면 양반이야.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된 겁니다. 순간 제가 메타버스를 과거에 논의되던 사이버 게임이나 가상세계 정도로만 이해하고 있지 어떤 새로운 변화가 이 세상에서 정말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있지 못함을 깨달았던 겁니다. 이 순간 더 이상 논쟁을 할 수 없었고, 그래, 아빠가 좀 더 메타버스에 대해서 공부 좀 한 뒤에 이야기하자. 사실상의 항복선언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소 분한 마음에 메타버스에 대해 틈나는 대로 자료를 수집하고 공부하기 시작했고, 이것을 기반으로 학회에서 발표까지 하게 된 겁니다. 정부를 포함한 공공부문의 종사자들 역시 세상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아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열심히 찾아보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나보다 젊은 사람들, 심지어는 중고등학생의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단순한 젊은 세대를 넘어서 흔히들 MZ세대라고 불리우는 디지털 원주민이죠. 즉 디지털 네이티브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새로운 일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새로운 변화를 끊임없이 공부하면서 수용하려는 자세. 어쩌면 이것이 공직사회 변화의 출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